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기도 수도권 땅을 갖고 왔는데요. 오산세교지구로 현재 많은 인구수가 늘어나고 있는 오산시입니다. 세마지구와 역세권이기 때문에 1호선으로 쭉 서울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고 새로 오산대역으로 KTX와 GTX-C가 생겨 더욱이 주거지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산대역의 분당선 연장과 오산역까지 동탄도시철도 연장으로 동탄신도시, 용인, 광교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인프라가 어느 정도 있는 세교지구라 많은 분들이 사고 있는 땅입니다. 정말 초역세권이라 걸어다니기에도 편리하며 물건지에서 좀만 걸어나가면 세마역이 보일 만큼 가까운 거리입니다. 오산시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도시인 평택, 용인, 화성과 가까이에 있습니다. 화성, 용인, 평택이 계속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오산시라는 곳은 다른 사람들에게 평가가 크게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산시도 그 사이에서 계속해서 인지도를 얻어 이번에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배후도시까지 가게 되었으며 이번 정부가 신규 택지로 오산세교지구를 발표해 사람들에게 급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이동하기 편리하며 화성, 평택, 용인까지도 이동하기 수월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서오산 IC와 국내에 몇 없는 양방향 휴게소가 있어 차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밑으로 세교 1지구와 2지구, 3지구가 같이 있습니다. 그 주변으로 여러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이런 개발 상황을 본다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개발될 것이라는 게 분명합니다. 세마역과 역세권이며 밑으로 오산세교가 있는 곳입니다. 정말 개발될 것 같지 않습니까? 세마역 옆으로 동탄신도시가 엄청나게 크게 개발되고 있고 조금만 위로 올려본다면 화성병점 도시개발구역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오산시 주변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전철 노선인 KTX, GTX, 분당선, 동탄전철까지 합친다면 앞으로의 미래가치가 높은 도시 중 하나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산시장님이 말씀하신 것을 본다면 오산시는 직주근접 자족도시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더욱 산업단지가 들어갈 것으로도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일자리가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주거지 또한 더욱이 지어질 것입니다. 저희 물건지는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땅을 보여드리면 임야 아닌 임야로 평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곳을 무려 평당 70만원 이하의 물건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주변 시세를 조사해봤는데요. 100만원대는 기본으로 훌쩍 넘어버리고 200만원 가까이 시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이 땅을 사셔야 투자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당장에 개발 확정이 된다면 몇 배로 뛸 수 있으니 얼른 문의 주셔야 합니다. 값싼 땅이니 소액으로도 땅 투자가 가능합니다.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바로 오산시를 추천드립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